안녕하세요. 연결큐브 로봇 소개의 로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로봇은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브레인로트들인데요. 또 얘네들은 그냥 피규어 정도가 아니라 합체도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얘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브레인로트 중에 유명한 트랄레요 트랄라인데요. 얘는 상어 몸에다가 나이키 세 짝을 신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또 상어의 모습을 표현하기는 좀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아래쪽에다가 나이키를 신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좀 해줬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또 얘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바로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입니다. 얘는 나무 몽둥이 몸집에다가 나무 몽둥이를 들고 있는 그런 애인데요. 또 눈 두 개를 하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흰색으로만 해줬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또 얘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보네카 암발라부인데요. 얘는 그 사람 다리에다가 바퀴 몸통에다가 개구리 얼굴인데요. 개구리 얼굴은 일단 이걸로 하고 바퀴는 동그랗게 하고 또 사람 다리 이렇게 해서 또 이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와 똑같은 다리로 해줬습니다. 네, 그럼 이제는 또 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리릴리 라릴라인데요. 선인장 몸에다가 샌들을 두 짝을 신고 있는 다리와 코끼리 얼굴에다가 시계가 특징인데요. 네, 그래서 또 시계는 이렇게 따로 해줄 수도 있고, 예, 조금만 이렇게 해놔가지고 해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다 같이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리리리 라릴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시계를 떼어주고요. 이 시계는 옆에다가 놔둬줍니다. 그 다음에 이 리리리 라릴라의 머리를 여기 앞쪽으로 가져와 주고요. 그 다음에 또 다리를 돌려줍니다. 네, 이러면은 다리가 완성되고 또 얘는 머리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이 퉁퉁퉁 사후르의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퉁퉁퉁 사후르의 네, 팔을 뒤로 젖혀주고요. 그 다음에 이 무기 떼어서 등 뒤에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 다리 부분을 떼서 이렇게 해서 돌려 껴주면은 이렇게 해서 퉁퉁퉁 사후르의 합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얘는 트랄레요 트랄라를 한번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랄레요 트랄라는 일단은 여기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요. 이거를 이 머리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쪽만 이렇게 따로 빼주셔가지고 다시 껴주시면 이렇게 해서 팔 한쪽이 완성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보네카 암발라브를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보네카 암발라브는 일단 이 머리를 떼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다리를 떼서 이 부분에 맞춰서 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돌려주시면 이렇게 보네카 암발라브도 팔 한쪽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이제는 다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그 릴릴리 라릴라와 퉁퉁퉁 사우르를 이렇게 해서 이게 여기 뒤쪽에 오도록 이렇게 껴주세요. 그 다음에 이 트랄레요 트랄라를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보네카 암발라브도 여기에 이렇게 해서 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여기다가 껴주시면 이렇게 브레인로트 합체 로봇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또 여기에 보네카 암발러브의 바퀴를 또 요요처럼 늘려서 이렇게 해서 칠 수도 있게 그렇게 해서 좀 한 것입니다. 네, 그리고 트랄레요 트랄라는 좀 조금의 리메이크를 걸쳐서 이렇게 만든 건데요. 네, 그러면 이제는 또 각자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퉁퉁퉁 사우르는 총 갈색 연결 큐브 15개, 이 흰색 연결 큐브 1개 해서 총 연결 큐브 두 봉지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두 개는 이렇게 해서 이 블록도 또 두 개를 만들어 주도록, 그 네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 흰 색깔을 여기 연결해 주시고 이게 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여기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거 두 개를 발로 연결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 세 개를 일직선으로 쭉 연결해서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면은 퉁퉁퉁 사우르를 완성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트랄레로 트랄라를 한번 만드는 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랄레로 트랄라는 파란색깔 연결 큐브 10개, 이거 흰색 연결 큐브 3개로 총 연결 큐브 한 봉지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트랄레로 트랄라를 몸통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3개를 이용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아래쪽에도 이거 2개를 연결해 주시고, 여기에도 연결, 그리고 여기에도 연결해가지고 여기에다가 흰색 연결 큐브를 주시고 또 껴주신 다음에 또 여기 쪽도 이렇게 껴주시면 트랄레로 트랄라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보네카 암발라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네카 암발라부는 검정색 연결 큐브 8개, 노란색 연결 큐브 7개, 초록색 연결 큐브 2개로 총 연결 큐브 한 봉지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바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3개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2개를 이어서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하기 전에 여기도 이렇게 끼워서 그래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머리는 여기 2개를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이렇게 해서 모습을 만들어 주시고요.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껴주시고, 여기도 껴주시고, 여기도 껴주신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껴주시면은 보네카 암발라부를 완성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리리리 랄릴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리리 랄릴라는 초록색깔 연결 큐브 6개, 네, 노란색깔 연결 큐브 5개, 총 연결 큐브 한 봉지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리리리 랄릴라는 일단은 여기 그 다리, 이렇게 아까 전에 보셨던 그 다리의 모습을 일단은 만들어 주시면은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시고 또 다리를 여기다가 껴주신 다음에 시계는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이렇게 릴리리 라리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브레인로트 4마리의 합체 로봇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